일 위인 아마존과 이 위인 엠에스를 추격을 해보겠다, 이런 전략이 돋보이는 상황이죠. 서울경제신문 실리콘밸리 특파원 윤민혁입니다. 구글 클라우드 넥스트 이천이십사 행사 와 있고요. 와, 이것도 거의 만달레이베이 호텔 컨벤션에 딸려있는 스타디움인데 삼성 언팩했고 엔비디아 지티씨 했던 에스에이피 센터라는 정식 경기장만한 거의 유사한 인원들이 들어와 있어요.
Of Google Cloud.
Welcome everyone to Google Cloud Next.
오늘 발표는 이제 소프트웨어 측면이랑 하드웨어 측면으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드웨어부터 얘기를 하자면 액시온이라는 ARM 베이스의 서버용 씨피유를 처음 내놨죠. 서버용 ARM 칩셋을 자체 설계해서 처음 도입하는 거는 좀 의미가 있죠. 구글도 인텔, 에이엠디의 엑스팔십육 베이스에서 좀 벗어나려 한다는 의도가 읽히니까요. 티피유라는 구글이 만들고 있던 AI 가속기가 있는데 엔피유인 거죠. 엔피유도 신제품을 공개를 했어요. 이건 역시나 뭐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AI 가속기 가격 압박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런 움직임으로 해석이 가능하고, 액시온 도입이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구글이 갈수록 하드웨어 설계 역량을 더해가고 있는데 이게 ARM 서버용 씨피유까지 가져갈지는 몰랐어요. ARM 베이스가 왜 좋느냐 하면 당연히 모바일용 설계된 칩셋이다 보니까 전력 효율이 좋겠죠. 근데 AI 개발 그 가동을 위해서 지금 전력 소모가 너무 많다는 것, 전력 소모뿐만이 아니라 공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는 것, 단순히 반도체 가동뿐만이 아니라 그 데이터 센터를 설계하고 유지하는데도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AI 가동비가 높아지고 결과적으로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고객사들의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높아지는 거죠. 결코 좋은 구도가 아닌 거고, 그래서 구글도 갈수록 저전력 칩셋을 스스로 개발해서 적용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구글 비즈라는 새 서비스가 등장을 했어요. 구글 드라이브 내 workspace, 구글 독스나 구글 시트나 그런 앱의 서비스가 하나 더 추가되는 건데, 문서 등을 바탕으로 간단한 introduction 비디오 같은 걸 만들 수 있어요. 사용자 매뉴얼을 만든다거나 짧은 유튜브 영상 같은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기능들이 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엄청나게 유용한 기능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workspace 내에 제미나이, 초거대 AI, 구글의 초거대 AI 제미나이가 적용이 되는 건데, 그냥 아예 그냥 지메일에 들어갔는데 야 이거 답장 좀 써줘 하면 알아서 써주고 뭐 이런 기능들이죠. 사실 이게 처음 공개된 건 아니고 구글이 제미나이 울트라를 공개했을 때 소개했던 기능인데, 현재 다 적용은 안 돼 있고 그 일부 비투비 사용자들에게만 적용이 돼 있다가 이번 기회로 전체 비투비 사용자들에게 public preview를 한다고 나왔고요. 구글 원에 에이아이를 포함을 하고 그 AI Gemini까지 구독료에 포함을 한 다음에 거기에 구글 웍스 기능성을 향상시켜주는 컨셉이 현재 구글의 묶어 팔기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에이아이에. 그런데 좀 안타까운 점은 저게 이제 비투비에만 적용이 돼가지고 저 같은 일반 사용자는 지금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빨리 좀 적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반 사용자들한테. 여긴 에이엠디 부스. 인텔, 엔비디아에 이어서 이제 second provider 위치를 갖고 있고, 지피유를 엔비디아에게만 의존을 하면 뭐 지금처럼 엔비디아 지피유 품귀 현상이 일고 가격이 너무 오를 때 대응이 안 되고, 그래서 에이엠디가 좀 잘해줄 필요성이 있고, 에이엠디는 확실히 전시보다는 미팅에 주력하는 형태의 조그마한 부스인데, 말씀드리는 순간 여기 엔비디아 부스가 있네요. 블랙웰 칩셋 자체가 올해 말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거의 나오자마자 바로 넣겠다는 얘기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아, <laughs> Let's go. 나 재킷을 사고 싶어 하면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주는 그런 자율주행 데모였고요. 저렇게 많은 부스들이 있다는 것이 클라우드 AI 생태계 위에서 돌아가는 어플리케이션들을 만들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의 부스가 굉장히 많았고, 이제 모든 작업을 클라우드 위에서 하기 시작하면서 옛날에 피씨를 구매하려고 더 좋은 피씨를 구매하고 오피스에 깔고 노트북을 보급하고 하기 위한 행사들을 customer들이 찾았다면, 이제는 클라우드에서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현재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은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그리고 구글, 구글 클라우드 이렇게 삼 파전이죠. 엠에스는 이미 오픈에이아이와 손을 잡고 지피티를 클라우드에 적용을 해서 매우 쏠쏠한 재미를 보고 있죠. 구글은 제미나이를 만들어서 자사 클라우드에 적용해서 현재 구글의 점유율이 한 십 퍼센트대 초반 정도예요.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의 만년 삼 위인데 사실 제미나이와 구글이 갖고 있는 넓은 플랫폼에서 오는 강점을 바탕으로 한판 뒤집기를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문제는 에이더블유에스예요. 사실 아마존이 자체 개발하는 초거대 에이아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픈에이아이 대항마로 꼽히는 앤트로픽의 클로드 쓰리를 에이더블유에스에 적용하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얼마 전에 사십억 불까지 투자를 했죠. 구글도 앤트로픽의 투자자 중 하나예요. 아마존만큼 많은 투자를 하지 않았지만 오억 달러 정도를 한 걸로 알려져 있고, 그래서 구글도 이번 행사에서 클로드 쓰리를 적용을 한다는 발표를 했어요. 근데 구글 클라우드에는 클로드 쓰리나 제미나이뿐만이 아니라 거의 백삼십 개 이상의 AI 모델이 적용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피티, 챗지피티를 제외한 거의 모든 시장에 나와 있는 에이아이가 모두 적용이 돼 있어요. 사용자가 원하는, 고객사가 원하는 인프라부터 AI 모델까지 모든 걸 제공하겠다라는 생태계 확장 전략의 핵심이에요. 후발주자인 구글이 아무래도 외연을 넓게 확장을 해서 일 위인 아마존과 이 위인 엠에스를 좀 추격을 해보겠다, 이런 전략이 돋보이는 상황이죠.